아, 반찬이 아, 뭐다딩 아, 아, 가족끼리, 아, 가족끼리 아, 같이 아, 여행 아, 갔었다 아, 그러네. 그럼 이렇게는 이 반찬이 하고 호텔로 놓야 네, 이 전에는 남자 친구네 가족이랑 같이 여행 갔고 남자 친구랑 둘이 여행은 제가 처음이래요. 아니 근데 카메라가 없어도 약간 둘이 있는 걸좀어색 한다고 그러잖아나 비행기 타고 올 때도 어색해 그럼 내일은 너 카메라 손 카메라 그냥 화이널 뒤게어 내일은 카메라 없이 한번 놀아보자 <놀람> 제가 봐도 그래요 <놀람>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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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영통이야 예, 엄마라서 예, 내가 뭐 그니까 이거야 어쨌든 허니는 제가 솔직히 뭐 좋아하기도 하고 착하니까 기다려주고 싶고 한데 나도 미래를 생각해서 여자를 책임질 수 있을 때 이제 막 찐사랑까지 가고 싶다 이런 느낌이 강한 거지 어. 내가 얘를 책임질 수 있을 때 이제 나도 막 정식적인 커플 유튜브 어 이렇게 가고 싶은데 난 아직 자리를 못 잡았잖아요 몰라큼 예. 예쁘다고 보러 네. 오, 쁘다고 보러 가어가 오, 이심이 어디가 어디가. 거기거 찍어줘. 하나. 뭐이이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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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하이이이 아, 오케이, 오케이. 아, 간다. 디디 디디. 엠짱, 엠짱. 나 찍어준대. 또 허니가 찍어주면 또 바, 받아야지. 오빠 어, 찍어줘. 어깨, 넵, 넵. 오, 사진 잘 너무 찍네 너무 역시. 와밤 되니까 더 이쁘네. 더이네 펀. 네 너무 이쁘다. 야 여기 너무 이쁘다 근데 진짜 밤되도 이쁘고. 가자. 네. 리안 네, 또. 어? 응. 예. 어, 여기도 이제 문 닫는구나 문 이제요. 어. 다들 이제 이렇 돌아가는구나.

<웃음> 간다. 아 <laughs> 여자 싫어하나 봐. 안 <laughs> 놓버린다. <너> <laughs> 생다다다네다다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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고다다 <laughs> <목소리도 웃음> <목소리도> 음, 그러니까 처음 그러니까 런다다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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다다다다다다다다다가다다다뭔다다다다는다다다다다다다다 <목소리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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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유는 딱히> <목소리도> <목소리도> 언니도 집에서 넷플릭스 봐? No, 난넷플릭스 봐. 넷플릭스는 못해요. 아니 오빠 있잖아, 하이거 네? 이거 두명볼수 있어, 하이거넷 쌤도. 아니 오빠 오빠 아이디 줄게. 넷플릭스 비싸서 안 본대. 허니는 한달 월급이 없고 뭐잘 벌면은 뭐한2 3천 벌겠지 해도 허니는 그 모델이라면 한 달에 얼마 벌어? 둘, 둘, 거의 한. 매달 한 아. 남겨요 빙통 물물 하나 어, 뭐 저기 많이 벌때 2천만원 벌때 있고 보통은 뭐1,200 1,300뭐 이렇게 해요 그러니까 수입이 막 일정하진 않은 것 같아요 엄청 납니다 거의 우리나라에 약간 닭한 마리 같은 느낌 맛이 없을 수가 없죠 예. 근데 냄새가 좀 난다 닭 냄새가 확 올라오는 갑자기 아, 냄새냄새 오지긴 하는데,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잡내가혼난다 근데 이게 원래 로컬 스타일이야,거든. 볶음밥, 어, 볶음방어. 난 밥을 좀 먹어야겠어. 아니, 계란볶음밥 같아요, 얘는. 아니, 먹어. 나는 이유가 아니라 라라는 건데 라가 뭔지 모르겠네. 오늘 유튜브 댓글에도 핸드폰 얘기 나오네. 핸드폰 집어던지까 너는 핸드폰 중독자니? 아니 물어볼 수가 없다. 그냥 나보다 핸드폰이 재밌는 거지. 유튜브 보고 이렇게 하는 게. 그냥 틱톡 보고 그냥 이런 거 보는 걸더 좋아하는 거지. 언제까지 핸드폰만 볼 거니? 먹이 있는 거. 야, 또다. 동바야, 너나 놀리지? 딱 뒤쪽 뭐 더? 니 목, 뭐? 니 목. 아니, 정원이 마. 나 오늘 하루 종일 한, 참고 한번얘기 했는데 뭐아3 분이면 됐구나 응응. 네, 삼 분만요. 응응. 너네가 아니 이게 오늘만의 문제가 아니야. 뭐 오늘 내가 하루 이틀 말안건게 아니라 평소 성향이 그래. 핸드폰 약간 저기 뭐야 도파민 중독인가 약간 그런 거 같아요. 요즘 애들이 거의 못놓못 나. 방송 없을 때 둘이 있을 때도 그러니까. 아니 근데 자상한 건 자상한 거고 할 말은 해야지 밥 먹을 때나. 어 내가 어제 밤에 알아 알아, 알아 듣게좀 얘기를 했는데. 어이 뭐야 왜 이렇게 싸냐? 4 0만동 나왔어. 볶음밥 음료 두개 이거 다, 이거 해봤는데. 이건 지금 아 저기 시장이요 시장. 저도 그냥 뭐 딸기라든지 애들 사탕 뭐 이런 거좀 사가게. 간지야. 들 걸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란야, 란아. 네, 네. 아 이제 또이 떨기 시작했다 이제. 허니. 그래도 한 손으로 해요 어차피. 그래 자기, 어. 자기 핸드폰 써야 될때 되면은 소, 손을 놔버려. 어, 이봐 이봐 지금 손손손 너. 어. 이봐 너 문자 하잖아. 너, 너. 이거 병이야 못 고쳐 내가 봤을 때. 어. 손 놔주면 바로 핸드폰 만진다 잡아. 이사임마 어. 임마. 음, 봐봐 바로 핸드폰 만지잖아. 아 MB 어더야? 아 오케이 달라졌다 어린이 보호 불가 흥 <놀람> 어. 어, 이런 거 말하는 건가? 해만 어. <놀람> 음 맛있 있어어 어. 여기 맛있는데 음. <놀람> 이게 유명한 거야? 간다이 노이띠영아 노이띠영? 아 아아 호치민에 안 파는 거라 그러네 <놀람> 여기 있네 이거 네. 오빠 이거 하나 샀게아 네. 아버지 또 전화왔어 야 네. 어머니 아버지 돌아가면서 전화 오시네 진짜로 네. 타오 투이 거도 사줄게 알았어 어 네. 이거 타오랑 투이 같이 먹어라 알았지? 어 오유 네. 많이 샀다 오늘 이 어떻게 들고 다니냐 이거 휴미꺼 네. 사러 왔다가 오지게 요총 44만동 나왔습니다 44만동 네. 음. 어휴 조심 해심 쏘리 쏘리 아 여기 파는구나 어. 한 박스만 사보자 야 이거 크긴 하다 어. 와. 이거 맛있다고 먹어보려 했는데 지금 살려는거오 맛있다 내가 먹어본 호치민 딸기 중에 제일 맛있네 이가 어디 갔어? 왜 절로 오래 했는데 왜 다시 어. 사오더라 아니 살때 되게 이것저것 많이 꼼꼼하게 따지는 거만요 여기 이 중간급이 20만 동, 이쪽이 이제 15만 동, 이쪽이 25만 동은 예. 허니도 하나 사주고. 아, n 아, 노노노 no 이거 들어 앵마 무겁잖아, 낭마뽑아드릴게요 음, 무겁잖아. <laughs> 음. 정말이야. New. 어, 한국 사람 많다 허니가헬로 <laughs>

또노하온 <목소리> 오늘 나 한국 사람 많다. 어. 음, 아니, 엠거 어. 내일 저 커플티에 입을 거라고 바지. 어. 방송할 때나 좀 입어 주지야. 늘 입자고 그렇게 했는데 안 입더라. 음, 어, 나는 뭐, 오늘 입기로 약속했는데 갑자기 딴거 입고 나오길래 왜안 입어? 그러니까. 내일 입겠대. 왜 오늘 입자니까 근데 아, 그냥 더 이상 말안 했어, 그냥. 고집을 못꼽겠 어. 자기 돈으로 사네요 14만동 있어요 말로 한국말로 한 한국말로 한국 한국말로 한국요한국 한국말로 한국말한국 한국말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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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 한국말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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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로한 오우네 <laughs> 하나 골라 봐. 네. 네, 여자친구 있어? 네? 와이프 있어요. 와이프 어디 있어? 여기 있습니다. 아? 그 사람. 아, 하히노 아, 사람이 저기 와이프래네. 민바 아, 디 오, 쟤. 어서살 치고 되게 어려 보이네. 어, 와이프다 네, <목소리> 맞고 어, 진짜. 결혼한 지 얼마나 됐어? g 톤 t 로 n 8년 더 많. 8년 됐어? 행복해? <목소리> 네? 행복해? 네? 행복해. <laughs> 오케이. 네. 몇년 된? 못잠0 1 2 0 괜찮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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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괜찮다. 괜찮다. 다 괜찮다. 괜찮다 아 안경 여기 많구나. 어. 가게 두개 하는 거구나. 안경 엄청 많네요. 이런 잡화점이 장사 잘 되나 보다. 마이, 옷, 몸. 네. 갈색 옷 입으니까 이거 잘 어울리네. 매오 네, 어. 어, 이게 이거는 좀 괜찮다. 쿡지. 이게 타이가이 봐요. 타이가이. 캐나 3점 <목소리> 3점? 저 눈은 좋아요 얘. 한국에 이번에 들어갔을 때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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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 놓고 가자고 물건 잠깐 놔놔놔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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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셋어이더어이더 그래 앉아서 반짝농이나 하나씩 먹고 하자 다리 아파? 리본이요하 오늘 하도 많이 걸어서 다리 아파 왔다 왔다 와우 랜덤 랜덤 뜨거 뜨거 뜨 너무 너무 달라시게요 맛있죠 달라 반장동 맛있어요 지역별로 좀 맛이 좀 다, 다르긴 해요 내일 네, 저기 그냥 아침 비행기 끊고 갈까 고민되네 갑자기 요 응. 힘들다 힘들어 갈까? 기에서 이거 맛있어 이거 맛있어 어? 뭐지? 응. <laughs> 뭐라는 거야 <laughs> 어? 언니 더 나가서 놀고 싶다 그러면 오토바이 타고 나가야겠다 언니 좀 아쉬워하는 것 같아

혼이 따로 저 쉬는 날 어, 하루 그냥 둘이 데이트해서 유튜브만 찍던가 에 이건 음, 아나 클럽 가고 싶다거든요, 우리가. 아니야. 그라서에 약간 라운지바랑 클럽 같은 거 있긴 있어요. 에이. 아니 나는 가지 말자 그랬지. 술안 먹는데 클럽 뭐 가서 뭐 해요. 가자. 클럽 가자. 바이바이. 바이바이. 감사합니다. 바이바이. 안녕 오늘 목요일 날 뵙겠습니다. 목요일 날자호 n i 잘 왔습니다. 예. 이박사일잘 끝내고 왔는데 이번 여행을 통해 느낀 점은 유튜브에서는 편집이 있기 때문에 많이 잘 모르시고 그럴 수 있지만 이제 라이브로 보신 형들이 이번에 좀 어떻게 보면 실망했다 그래야 되나? 근데 이제 저는 또 허니가 진짜 완전 일반 친구고 하니까 안 좋은 모습을 좀 보여주고 싶진 않고 그렇긴 하지만 이번에 느낀 거는 확실히 이제, 이제 나이 차이라고 해야 되나? 그다음에 이제 성향 차이 그런 게좀 많이 느껴졌다고 해야겠죠 아무래도 그 친구 성향이 저랑은 좀안 맞다고 해야 되나? 진짜 착하고 순수한 거는 맞는데 저랑은 좀 말하기가 좀 애매하긴 한데 마음이 좀 아프네요 예. 그래서 결론만 빠르게 말씀드리면 아마 이제 앞으로 안 만나지 않을까 예. 만나게 되더라도 이제 라이브로는 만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좀 저는 그래도 그 친구 진짜 순수하게 저도 좋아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잘 해보려고 만나려고 했는데 라이브 방송에서 이 친구 보여주면은 안 좋은 모습이 자꾸 보이니까 저는 또 그러고 싶진 않아요. 그래서 만약에 만나더라도 그냥 카메라 없이, 방송 없이 따로 만나거나, 에, 그렇게 해서 이어가던 아니면 뭐 자연스럽게 안 만날 수 있고, 뭐 일단은 그거는 제가 시간을 두고 천천히 생각해 볼게요. 네, 네. 차후의 상황을 봐야 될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구독자분들도 좀 이해 부탁드리고, 허니 욕하지는 말아주시고. 뭐. i could.